십칠 번 문제입니다. 연필, 공책, 지우개가 각각 스물일곱 자루 서른네 권, 육십팔 개가 있다. 되도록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하니까 연필은 세 자루가 남는데요. 공책은 두 권이 부족하답니다. 그리고 지우개는 네 개가 역시 부족하다고 합니다. 자, 이때의 학생 수를 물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똑같이 나누어 주는 개념이니까 뭘 구해야 됩니까? 일단은 약수의 개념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되도록 많은 학생들에게 그랬으니까 자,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는 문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이십칠과 삼십사와 육십팔 이렇게 세 수 놓고 최대 공약수 구하면 됩니까? 자, 한 가지 조건이 더 붙습니다. 뭐였죠? 연필은 남고 공책과 지우개는 부족하다고 했어요. 그러면 아, 이렇게 생각하죠. 연필이 스물일곱 자루가 있는데 나누어주고 나니까 연필이 세 자루가 남는다 그랬어요. 그러면 연필이 몇 자루 있으면 딱 떨어지게 나눠줄 수 있다는 얘기죠. 남는 세 자루를 뺀, 자, 연필이 스물네 자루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, 왜 스물일곱 자루 있었을 때 세 자루가 남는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남는 세 자루가 없고 그냥 스물네 자루만 있다면 딱 떨어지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같은 원리로 공책은 그러면 몇 권 있어야 됩니까? 두 권이 부족하다 그랬으니까 서른여섯 권이 있어야겠죠. 그리고 지우개는요. 음, 네 개가 부족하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칠십이 개가 있어야 음, 모자라거나 남지 않게 딱 떨어지게 어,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다라는 게 되겠죠. 자, 그러니까 어, 이십사, 삼십육, 칠십이 이렇게 세 수를 놓고 뭘 구하면 되는 거예요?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부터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. 자, 이로 나눈다고 가정하면은, 아, 이로 나눈다면 십이, 아, 십팔, 아, 삼십육 이렇게 될 거고요. 다시 이로 나누면 육, 어, 구, 음, 십팔 이렇게 될 거고요. 삼으로 나누면 이, 삼, 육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니까 더 이상 뭐 진행할 수 없으니까요. 아, 다 곱해주면 얼마죠? 어, 십이죠. 자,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가 십이니까 학생 수는 이, 이십사, 삼십육, 칠십이 이 세 수의 최대 공약수인 십이 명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. 자, 반드시 기억해야, 기억하셔야 될 부분 뭐죠? 자, 스물일곱 자루인데 세 자루가 남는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남는 걸 제외한 스물네 자루. 자, 서른네 권이라 그랬는데 두 권이, 그죠? 두 권이 부족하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두 권을 더해줘서 서른여섯 권. 자, 육십팔 개라 그랬는데 네 개가 부족하다 그랬으니까 네 개를 더해줘서 칠십이. 이렇게 놓고 이 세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거다 라는 겁니다. 그냥 이십칠, 삼십사, 육십팔을 놓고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.